네이버 주식카페 리치시티인 Aristoseus의 기술적 분석. 안녕하세요. Aristoseus 인사드립니다. 12월 10일 장중에 체크한 기관 외국인 순매수 종목들 중에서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. 레이크머티리얼즈 당일 마지막 분석 종목이 될 것이라 보며 분석 자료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분석은 기본적으로 KRX로 진행되며 전체 차트로 진행될 때는 따로 언급을 하기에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레이크머티리얼즈 현재 주간 추세 저항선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한 상태이며 현 시점은 아직 중투로 고려할 시점은 아닙니다. 즉 중기적으로 아직 만들어가는 구간입니다. 중기적으로 수급적인 측면을 본다면 가끔 일시적으로 OBV선과 시그널선 간의 이격이 넓은 형태가 만들어지며 단기적으로 강하면서도 조금은 긴 스윙 데이 트레이딩 형태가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. 중기적인 측면에서 주간 트릭스 지표가 2024년 2월과 같은 정배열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? 주간 이격도가 매우 좁은 형태에서 수급이 강하게 동반될 경우 급등 형태가 만들어지곤 합니다. 다만 연간 추세 저항선 17,350원을 강하게 돌파할 시점에 이러한 형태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즉 심리적 저항선 17,000원을 뚫은 시점부터 중기적으로 추매가 뒷받침되기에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성이 더해질 것입니다. 심리적 저항선을 뚫을 시점에 주간 MACD 지표의 oscillator가 강한 확장 형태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. 2차 목표가 18,490원을 설정한 상태에서 3차 목표가 19,900원, 1차 목표가 17,350원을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단기적인 추세 형태를 본다면 이미 일간 추세 저항선을 돌파한 시점이며 일간 OBV 지표의 형태가 계단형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. 즉 다이렉트한 확장이 연속적으로 이어가야 할 시점이며 일간 이격도 형태를 본다면 수급이 강하게 동반된 상태에서 일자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일간 MACD 지표의 형태가 역배열이 강한 상태에서 MACD선과 시그널선의 관계가 정배열에서 이격이 강하게 벌어진 형태이기에 5일선과 일간 전환선이 매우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 역할을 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단기적으로 추매가 뒷받침된 상태에서 단기 투자자들의 기대 수익률이 강한 시점이기에 현 시점의 단기적 기대 심리는 지난 10월과 같습니다. 다만 현 시점은 N자형이 아니고 지난 10월에는 5일선이 N자형이었다는 점이 다를 것입니다. 즉 지난 10월에는 매물을 다지고 올라간 형태입니다. 현재 당일 단타 투자자들은 360tick 62평선을 이탈할 때 익절한 시점이라 보며 KRX 60분 일목정배열과 전체 60분 22평선에 대한 지지선이 형성된 상태에서 당일 종가 형태로는 KRX 60분 전환선이 기준입니다. 현재 둘 다 모두 60분 뿔 형태의 MACD oscillator가 만들어진 형태이기에 내일 장전에는 전체 60분 22평선 장 시작 후에는 KRX 60분 전환선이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현 시점에서 손절가 KRX 60분 22평선을 설정한 상태에서 내일 초반 60분 전환선의 지지선 강도에 따라서 다이렉트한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 여부가 결정될 것입니다. 레이크머티리얼즈 내일 추세 형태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이라 보며 다이렉트한 추세 형태가 요구되기에 수급적인 흐름이 제일 중요해질 것입니다.